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열한 번째네 벌써 Q and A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음, 솔로몬이 성전 짓는데 칠 년, 자신의 왕궁을 짓는데 십삼 년 걸렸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질문이 떠오르는데요. 왠지 목사님이 이 질문을 유도하신 것 같기도 하고, 솔로몬의 성전 짓는데 걸리는 시간보다 자신의 왕궁 짓는데 걸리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유도, 질문을 유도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laughs> 자, 왜 솔로몬이 왕궁을 짓는데 십삼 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냈는가 하는 건데요. 어, 성경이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좀 부정적인 측면에서 어, 이 부분을 바라보고 있어요. 우선 솔로몬의 우선순위의 변화가 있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성전보다 더 공을 들여서 자신의 왕궁을 세웠다 하는 것은 자신의 왕궁, 그러니까 자신의 영광을 훨씬 더 높게 평가하고 하나님보다 더 자신을 우선순위해서 생긴 일일 것이다. 어, 그렇게 많이 보는데요. 열왕기상 이제 십 장에 보면 그 왕궁의 화려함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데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어마어마하게 지었고, 또 예루살렘의 왕궁이 이 전체 예루살렘의 중심부를 차지하게 되면서 이제 성전은 이제 가장자리로 밀려나는 그런 어떤 지형적인 형국도 보이거든요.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다스리는 왕궁으로서의 역할, 자신의 이제 왕으로서의 역할을 더 높게 평가를 했다. 우선순위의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두 번째로 어, 제 생각에는 외교적인 이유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솔로몬은 이제 평화의 시대에 태어났고 또 평화를 유지 발전해야 되는 이제 그런 이제 사명을 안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 나라들을 이렇게 평화적으로 이렇게 이끌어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이제 외교적으로 이제 오는 사람들에게 이제 왕국의 어떤 멋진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서 이제 기선제압과 또 더 이상 이제 공격할 수 없도록, 공격하면 안 되는 그런 어떤 부강한 모습의 어떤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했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여튼 결론적으로 솔로몬이 지었던 그 왕궁의 그 화려함은 사실 지금은 전혀 남아있지 않아요. 완전히 다 회파되고 사라진 지가 오래되었고, 그래서 어떤 모양이었을지 사실 제대로 나, 나타난 자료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의 자료가 사실 유일하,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처럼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신의 영광을 위해 쌓은 모든 것은 어느 순식간에 사라지고 흔적도 남지 않는다 하는 걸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르게 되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보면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가 많이 보이는데, 하나님을 지칭하는 많은 단어 중에 왜 가운데 특별히 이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하는 것인데요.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보통 초월적이신, 초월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스라, 느헤미야 이 시대에는 참 암울하잖아요. 형편 자체가. 기적적으로 이제 고레스 왕의 칙령에 의해서 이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오게 됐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성전을 짓거나 또는 성벽을 짓는데 충분한 재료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살기 바빠가지고 삶이 워낙에 팍팍하다 보니까 자기 살기 바빠서 이제 성전 건축이나 또는 성벽을 건축하는데 사실 상당히 좀 미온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사방이 다 갇힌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들죠. 이제 그럴 때일수록 우리의 현실을 초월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더 바라고 찾지 않았을까, 이런 측면에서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썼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 많으신 하나님께서 성전도 건축하게 하시고 또 성벽도 오십이 일 만에 기적적으로 건축하게 하시는 그런 일이 있었죠. 우리도 때때로 하늘을 바라봐야 될 때가 있어요. 고린도 후서 사 장 팔 절부터 십 절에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튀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했는데, 여기 보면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하늘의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서든지 주님을 바라보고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래서 현재의 고난을 이기고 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처럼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그래서 더 성숙해지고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세 번째로는 우리 당첨자를 발표하는 시간인데요. 지난번에 제가 질문 드렸죠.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을 몇 년 만에 완공했을까요? 질문 드렸는데 성전 칠 년, 왕궁 십삼 년 해서 도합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많은 분이 답을 주셨는데 그 중에 그 아이디 일현정님, 일현정님에게 이 그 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행시도 여러 개 올려주셨는데 그 중에 제가 한 가지를 정했습니다. 그 욜, 그 아이디가 와이오엘, 욜인데요. 솔, 솔직히 생각하기 어렵잖아. 로, 로로 시작하는 단어 생각하기. 에이, 몬, 못하겠다. 자, 이거, 이거, 제가 이거, 이거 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많이 재밌는 거 주셨으니까 댓글 확인하시고, 예, 같이, 예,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번에 또 좋은 질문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 이 중반, 아니, 삼분의 일이 지금 넘어가고 있거든요. 삼분의 일이 넘어가고 있으니까 조금 지칠만한데, 음, 이, 이 봄에 날씨도 좋으니까 성경 읽는데 한번 열심히 해, 해보시고, 어, 놓치지 마시기를, 계속 함께 읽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